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 원, 요시부치 너 원.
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요시부치 너원, 요시부치 너원.